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원래 구독자가 200명이 되면 회식을 한번 하려고 했는데 지금 저희 구독자 수 188명에서 움직임이 없어요. 난 이게 무슨 구글 넘버인 줄 알았어. 그래서 오늘은 200명이라 치고 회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그 영상 올라오는 때랑 이렇게 좀 200명이 맞아야 되니까 좀 그때까지 좀 빨리 좀 구독 좀 부탁드릴게요. 자, 모못남 구독자 200명. 자, 축하 인사합니다. 자, 금바에 고생 많았어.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는 지 않았냐?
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지 않았냐?
시작한 지 그래도 우리 지금 4개월 정도 됐지. 많이 됐지.
아, 난
18번 촬영했어 지금.
네 대부상에 지금 200명 가까이 본다는 게 난 좀 <laughs> 신기하대. 벌써?
200명, 그치, 200명 가까이, 그러니까 200명 언저리. 200명 언저리.
200원짜리?
언저리. 미리 파티하는 거야. 지금 먹고 싶었어 아까부터.
역시 세상은 넓어.
보는 사람들이 아니야 그렇게 하면 어떡해. 내가 그것도 재밌어.
아니, 아무 말이 안 했어. 그냥 <clears throat> 야, 그냥 세상은 넓다는 거야.
말 그렇게 한 거야.
그냥 사람들 200명 본다니까.
사실 아직까지는 거의 친척들이라, 대부분 우리의 친인척들이라.
나 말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laughs> 어디 저 하면서 우리 어?
내 구독자도 욕하지 마.
진혁이 형. 아야, 나 욕은 안 했어?
내 구독자는 날 사랑하는 사람들이야.
아니, 욕은 안 했잖아. 그냥 단지 내 신변의 위협을 느끼는 거야.
날 사랑하고 내 영상을 꼭 보고 싶고, 사람들 다 하나씩 하나씩.
내가 어,
우리 구독자들은 소소하지만 짧지만 몇 명 없지만 정예 요원들이야 다.
어, 정혜원이라고?
어떻게든 막 그 유튜브 영상 막 빨리 올라올 때 그냥 뭐 지금 올라온 거야? 알람 설정 보자마자 막 카톡 막 문의 오고 막 그런단 말이야. 토요일날 영상 아직 안 올라왔냐고. 내가 그런 사람들 때문에 안 할 수가 없더라고. 안 찍고 싶도 안 할 수가 없어.
진혁아, 거짓말은 하지 마.
응? 거짓말하지 마.
응.
그 전화 온 적은 없는데 조금 비슷한 그런 느낌?
응.
그런 느낌이 좀 있었어.
아, 거의 뭐 뭐라 해야 되지?
응.
주술사 같은 거 막 촉이 오는 거야?
그렇게 오지.
직업 바꿔야겠는데?
사람들이 좋아해. 모모촉? 응? 그래. 내가 전화해서 떠올랐는데 그냥 네가 날 하루 종일 쫓아다녀줘. 나 먹는 거, 양치질하는 거, 씻는 거, 똥 싸는 거 다 찍어줘. 그래서 네가 잘 편집해줘.
싫어.
이거 그냥 먹네.
혼자 있을 땐, 술 먹을 땐 역시 게임이지. 자, 시작한다. 게임에 집중하십시오. 자, 369 369 369 369 1 2 4 5 6? 아, 걸렸어. 아, 갑자기 나 진짜 정신이 없단 말이야. 갑자기 누구 죽으면 어떡해. 아, 벌주 먹어야 돼. 벌주 먹어야 돼. <laughs> 자, 모못남 팬들이 모였죠?
이거 누구 잔이야? 아, 이거 내 거야.
다들 다 같이 제 영상 좋아하시니까.
콜라랑 젓가락 하나만.
그 제 영상 보면서 느낀 게 뭐가 있어요?
혹시 콜라랑 젓가락.
어, 어,
어떤 점이 좋았어요?
<laughs> 할 말 없음.
어, 어, 어,
포크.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재미예요?
어마어마하네요.
어마어마했어.
네, 전화할게요 그러면.
어차피 유진 씨가 모자이크 나오니까 그냥 우리 미녀로 가정 짓자.
네.
너무 이뻐요.
아, 나 원래 그래.
야, 한효주 닮았어. 언제 한번 우리 역해 한번.
야, 아까 풍자 닮았다 하는데, 야, 말 봐봐봐. 어머, 건강한 거 닮으셨네요?
유정 이름 바꾸자.
어머, 어머, 어머니다.
이름 바꾸자. 이름 바꾸자.
와, 너무 그걸 너무 잘한다.
아까 유진 씨는 풍자니까 유정 씨로 가자.
유정씨.
유정 씨는 진짜 풍자 닮았다. 아까 유진 씨는 저 풍자 닮은 여자 하나 있었거든요.
나 유정이?
그 사람 좀 빼고 지금 유정 씨가 왔는데, 야, 진짜 한효주 닮았네.
손 치워라, 족발 치워라.
야, 진짜 거짓말이 정말 서툴다. 안 돼, 안 돼.
아, 거짓말을 못해 내가.
그러면 안 돼.
에이. 근데 개인적으로 형제가 서울 이사하기 전이면 바쁘지만 시간이 나면 많이 봐가지고 형제가 오히려 우리 같은 친구는 같은 안산에 있는 것보다 전국적으로 있는 게 나아. 그게 편하게 좋으니까.
아, 그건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서울도 한번 찍고 그러다가 너네 집 자고.
막 오산에도 있고 평택에도 있고.
너가 군산에도 집 있지? 군산도 한번 가고.
아, 그 본가인데?
<laughs> 제어만 준다 그러면 가야지 뭐.
본가? 아, 그냥 엄마 친구 올 건데요. 전 없는데 열어주세요.
응.
이러면 이렇게 가는 거야?
아, 좀 한숨 자도 되겠습니까? <laughs> 나 옛날에 강사가 꿈이어가지고 만약에 내가 지금 이 직장 다니면서 내가 개인적으로 시간과 비용을 낸다면 난 차라리 주말에 어디 교육 들어가지고 강의를 하고 싶을 거야.
강사?
나 옛날에 강사 꿈이었거든. 지금 마찬가지야.
어떤 강사?
그냥 강사. 책 쓰고 자기개발 써가지고 인생은 강연가 같은 거.
아, 그냥 뭐 어떤 일이든지 그냥 강사 같은 거?
뭔가 사실 수학이든 중국어든 그런 강사보단 뭔가 사실 우리 이렇지 않냐 같이 소통하고 여러분들 이럴 때 어때요?
몰라, 그런 것 같아.
같이 얘기하고 그래서 그 한 시간을 같이 딱 내가 딱 와가 같이 얘기해줌으로써 그 사람이 딱 마음이 편해지고 꿈을
그 이름 뭔 재민이야?
<laughs> 근데 존나 잘 어울려.
갖고. 나 근데 우리 고등학교 시간에 우리 때 말하기 수행평가 있었어.
소자병소요.
국어 시간에 있었는데
대신
네.
정말 먹을 거야?
난 말하기 준비 하나도 안 했어.
왜? 뭐 그냥 가벼운 거 먹자.
근데 막 그때 고등학교 모범생 있을 거 아니야.
여기서
아, 왜 이래? 추워.
모범생들 막 공부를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수행평가 열심히 국어를 하는 애 있을 거 아니야.
응?
근데 나는 그냥 아무 생각도 안 하고 딱 나와가지고 자 이렇게 합시다 하고 얘기하는데 반응이 쩌는 거야.
어디요? 여기요? 뭐 먹게?
얘는 말하기 대회를 나가야
그러면 닭발 하나 주세요.
밖에 뭐가 좋아?
된다, 뭐 해야 된다 이런 거야. 나 진짜 그래서 내가 실제로 그러고 내가 그리고 실제로 리라야 중고말하기 대회 금상도 했잖아.
야, 아무튼 넌 레크리 그 뭐냐?
넌 모르나?
잠깐만.
했었어 고등학교 때.
잠깐만.
근데 그래가지고 아 내가 강연가나 누군가 앞에 쓸 때 얘기할 때
맛이 있어요?
중간 맛이래.
그 짜릿함이 기억에 남는 거야.
중간 맛이래.
근데 고등학교 때는 근데 20살 때는
존나 잘 어울려.
아, 그럼 무뼈 닭발로.
그러려면 내가 중국어든 영어든 강사를 해야 되는구나,
아, 무뼈는 맛없어. 통닭발로 먹어야지.
뼈 있는 걸로 주세요. 뼈 있는 걸로.
뭘 가르쳐야 되는구나 생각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많이 보니까 내가 원하는 강연은 이게 뭐 예를 들면 A 플러스 1은 1 플러스 1은 1이에요.
네. 닭발 먹어. 닭발 먹어? 닭발 먹어?
빨리빨리 해요.
아, 그러면 안 돼.
나 그거 좋아해. 내가 아는 거 잘 가르치는 거 좋아하지만 그것보다는 소통이더라고. 당신은 어때요? 나는 이래요. 우리 다 같이 해가지고 정말 그 사람의 질을 바꾸는 건 소통이야.
아, 많이 먹었는데.
왜냐면 야 강연가가 프리랜서로 뛰면 그 사람이 뭐 인터넷 강사든 인터넷 강사 떠나서 솔직히 그 사람 1시간 2시간 뛸 때마다 그 사람의 지식을 줘봐야 얼마나 주겠냐. 그 사람이 지식을 배우고 싶게끔 만드는 거.
나 명절 때 보러 갈 거야.
포르투갈이요?
그 사람이 공부를 하고 싶으면 공부를 하고 싶게 만드는 거. 그 사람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으면 잘못된 길을 가지 않게 만드는 거.
수원 수제갈비로.
그거는 의미 있는 거거든.